가족간 아파트 저가 매매 거래, 이제부터는 취득세 부담이 높아진다는 내용 볼게요. 부모 자식 간의 아파트 매매 거래를 하게 되면은 과세관청은 아, 이 거래는 매매 거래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봐요? 일단 이 거래는 증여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증여가 아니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실제 매매 대금을 지급하고 그 대금을 지급한 자녀의 자금 출처가 확인돼야 돼요. 이 경우에는 실제 매매 거래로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십육 년도에 취득세법이 바뀌었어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부터 달라지는 지방세제라는 보도자료가 있었고요. 이 내용 살펴보면은 가족 간의 거래에서 현저하게 저가로 거래하면은 증여로 간주하겠다. 그에 따라서 우상취득세율 삼 점 오 퍼센트 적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가족 간 아파트 거래라도 대가를 지급하고 그 지급한 자금의 출처가 확인되면은 매매 거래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현저한 저가 매매 거래에 대해서는 증여로 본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그렇다면은 현저한 저가 얼마죠? 삼억과 삼십 퍼센트 기준이에요. 이런 경우가 해당돼요. 아버지는 시가 십억 원의 아파트를 자녀에게 넘겼는데 자녀는 그 대가로 칠억 원만 지급했어요. 이런 경우가 현저한 저가 매매 거래에 해당돼요. 취득세에서 증여인지 매매인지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세금 부담 때문에 그렇죠. 만약 이 거래가 매매 거래라고 하면은 매매에 따른 취득세가 나올 거고 기본적인 취득세율은 일에서 삼 퍼센트예요. 그런데 매매가 아닌 증여라고 보게 되면은 기본적인 증여 취득세율은 삼 점 오 퍼센트죠. 중과되면은 십이 퍼센트까지 뛰어요. 증여 취득세는 언제 중과되죠? 바로 다주택자가 시가표준 삼억 원 이상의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증여해 줄 때, 이때 십이 퍼센트 중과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가족간 아파트 저가 매매 거래 취득세에 관련된 내용 봤습니다. 감사합니다.